이상적인 여성 힙, 이렇게 만드세요. 엉덩이 그냥 크다고 예쁜 건 아닙니다. 비율과 모양, 탄력까지 갖춰야 이상적인 힙이죠. 잠깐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함께 예쁜 라인 만들어 볼까요? 첫째, 허리와 엉덩이의 비율. 허리 둘레를 엉덩이 둘레로 나눴을 때 예쁜 라인은 보통 0.65에서 0.75 사이입니다. 곡선미가 자연스럽게 살아나죠. 방법은 복부 코어 운동과 유산소 운동으로 허리 라인을 잘 잡아주는 것이 좋아요. 둘째, 힙 전체의 균형. 위성덩이만 불룩하면 오히려 투박해 보이죠. Hip thrust와 cable kickback 운동으로 엉덩이 전체 볼륨을 고르게 키워주세요. 셋째, 힙과 허벅지 경계. 엉덩이와 허벅지 경계가 깔끔하게 분리되면 레깅스 핏이 정말 예쁩니다. Bulgarian split squat 추천. 힙과 허벅지 라인을 동시에 정리할 수 있어요. 넷째, 탄력감. 엉덩이에 볼륨이 있어도 흐물흐물하면 아쉽죠. 루마니안 데드리프트로 엉덩이 근육에 깊은 자극을 주세요. 볼륨과 탄력이 살아납니다. 다섯째, 자연스러운 움직임. 걷거나 계단을 오를 때 엉덩이가 자연스럽게 살짝 움직이는 유연함이 가장 아름답습니다. 그래서 평소 계단 오르기나 빠르게 걷기 습관화하면 정말 좋아요. 이상적인 힙, 어렵지 않습니다. 하루 10분만 투자해도 몸이 달라져요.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